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가스상물질 처리 최빈출 기출문제 볼게요. 자, 흡착, 물리적 흡착의 특성을 내가 쓰시오 돼 있죠. 어, 요건 이제 가역적인 그런 개념이 이제 주가 되는데, 입자 간의 인력, 반데르발스 힘이 주된 원동력이고, 그 다음에 어, 가역적인 반응이다. 그리고 예, 분자량이 클수록 흡착이 증가한다. 분압이 높을수록 흡착이 증가한다. 온도는 낮을수록, 어, 이런 것들이 좀 주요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유해가스와 물이 일정 온도에서 평형 상태에 있다. 기상의 유해가스의 분압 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일 때 수중 유해가스의 농도가 십육 점 오 킬로몰 per 세제곱미터, 헨리 상수를 계산하시오 돼 있어요. 요거는 결국 뭐 P는 에이치씨 이건데, 단위 잘 봐야 돼요. 이거 에이티엠 세제곱미터 킬로몰 요거를 잘 봐서 밀리미터 에이치지죠? 에이티엠으로 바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킬로몰 세제곱미터 이거 똑같죠? 그러면 요 공식에다 이제 요거만 사십만 바꾸면 되는 거지. 계산하면은 삼 점 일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헨리의 법칙에서 압력을 이제 바꿔가지고 여기 대입을 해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충전탑을 이용하여 유해가스를 제거하려고 할 때 흡수액이 갖춰야 할 조건, 용해도는 커야 되고 점성은 작아야 되고, 그 다음에 화학적으로 안정해야 된다. 그쵸? 그 다음에 휘발성이 적고 부식성이 낮고 이렇게 됩니다. 자, 벤추리 스크러버에서 목부의 직경이 영 점 이이, 수압이 이, 노즐의 개수가 여섯 개, 액가스비 영 점 오, 목부의 가스 유속이 육십, 노즐의 직경을 계산하시오. P는 공기압, 공압기압으로 천, 아, 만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를 사용한다 돼 있어요. 그래서 요 공식에다 얘는 그냥 넣어줘야 돼. 그리고 단위 잘 봐야 돼요. 어, 미터, 뭐, 미터, 미터 per sec, 리터 per 세제곱미터, 밀리미터 에이치 투. 아, 이렇게 해서 사 점 일삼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나오는데 밀리미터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 점 일삼칠 밀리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hold up, loading point, flooding point에 대한 의미를 써라 이 얘기죠. Hold up은 흡수액을 통과시키면서 어, 유량 속도를 증가할 경우 충전층 내 액보유량이 증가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고, 일정량의 흡수액을 흘릴 때 가스, 유해가스의 압력 손실은 가스 속도의 대수값에 비례한다. 가스 속도 증가 시 나타나는 첫 번째 파과점, 그 다음에 가스 속도가 커져서 액이 흐르지 않고 넘는 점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키워드 내용 보시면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엔오투가 사십사 점 팔 피피엠, 엔오가 사십팔 피피엠을 함유한 배기가스 오만 세제곱미터 per hour를 엔에이치 쓰리에 의해 선택적 접촉 환원법으로 처리할 경우 낙스를 제거하기 위한 암모니아의 이론량을 계산하시오 돼 있어요. 단, 야, 산소는 공존하지 않는다. 산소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달라진다 그랬죠? 환원제로 뭘 썼어요? 암모니아를 썼어요. 그래서 어, 육 대 팔 대 칠 대 십이의 비율로 반응을 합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유량과 농도를 곱해가지고, 예, 어떻게 보면 총량에 대한 개념으로 나오죠. 걔를 가지고 이제, 예, 원하는 단위인 킬로그램으로 바꾸는 거예요. 육 몰, 팔 몰, 예, 요거를 이제 먼저 알아야 되고, 이거의 비율을 통해서 킬로그램으로 환산해 줘야 되겠지. 그리고 여기에 지금 그 킬로그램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세제곱미터 보이죠? 예, 표준 상태라는 개념이 사실 깔려 있는 거예요. 나 엔오를 제거하기 위한 엔에이치 쓰리의 양 돼 있어요. 이것도 육 대 사 대 오 대 육의 비율로 반응, 이 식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어요. 육 대 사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농도와 유량을 곱해가지고 이렇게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나옵니다. 이 비율로 육 대 사의 비율이죠. 대신에 여기는 십칠에서 마찬가지로 암모니아의 킬로그램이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얼마 나오냐면 십일 점 일삼삼삼삼 나옵니다. 그럼 둘을 더해야지 십삼 점 육 킬로그램 per hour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볼게요. 감사합니다.